안녕하세요. 무엇이든 물어부평 부평구청 아나운서 심혜인입니다. 오늘도 부평구의 다양한 궁금증을 해소해보는 시간을 마련해봤는데요. 부평구에는 은퇴 후에도 학교를 다닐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 제 옆에는요, 오늘의 궁금증 해결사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부평구 평생학습관에서 5060 부평 인생학교나 학습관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 황미소 주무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부평구에서 은퇴 후에 학교를 다닐 수 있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게 바로 부평구 인생학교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5060 부평 인생학교는 베이비부머 세대들을 포함한 중장년층 분들을 위한 평생학습관에서 특별히 기획한 프로그램입니다. 은퇴를 하셨거나 또는 은퇴를 앞두고 계신 분들이 아, 나는 이제 노후에 또는 제2의 인생을 어떻게 설계해서 좀 활기차게 보낼까 많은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다양한 형태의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베이스 캠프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은퇴 후까지도 학교를 다녀야 한다니 <laughs> 조금 의아하긴 한데 그렇다면 어떤 교육을 좀 진행하고 있을까요?
일단 인생학교를 처음에 입문과정을 들으시게 되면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좀 탐색하는 시간이 필요해요. 내가 여태까지 무엇을 좋아하고 어떤 거에 관심이 있었는지도 이제 돌보지 않은 채 열심히 30, 40대를 달려오셨을 텐데요. 5060 세대분들은 이후에 내가 뭘 좋아하는지를 좀 발견해서 커뮤니티를 좀 만들고 재능이 생긴다면 그걸 기부하고 사회에 참여하는 것까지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이 5060 부평 인생학교입니다.
은퇴를 앞두거나 은퇴를 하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좋은 경험이고 또 기회가 될 것 같은데 다른 평생교육 프로그램이랑도 좀 차별점이 있을 것도 같아요.
맞습니다. 기존의 평생교육 프로그램 하면 이제 자기개발을 위한 여가생활 또는 취미, 자격증 취득 프로그램 등 이렇게 일반적인 거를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맞아요, 맞아요.
네, 5060 부평 인생학교는 일단 입문과정을 듣게 되면 동아리가 구성이 됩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더 잘 활동해야 될지 전문과정을 듣고 그 이후에 실제 지역사회에 참여하는 3단계 입체적인 구성으로 좀 되어 있어요. 그래서 1년간 좀 지속 가능하게 저희 학습관을 이제 학교 다니듯이 드나들면서 동료와 또 같이 이제 수료하신 학습자분들끼리 또 이제 관계를 형성하게 되는 그런 점이 바로 차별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지요.
아무래도 혼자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함께 이뤄나간다는 과정이 굉장히 큰 차별점으로 이제 다가오는데 그렇다면 지금 어떤 커뮤니티가 지금 활발하게 활동 중인가요?
네, 커뮤니티는 쉽게 이해하시면 학습 동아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2018년도 이후에 인생학교 프로그램을 시작한 이후 여행, 동요 합창, 또 인성지도사, 봉사, 그림책 나누기 등 18개 이상의 커뮤니티가 이미 형성이 되었고요.
와.
크게 보면은 이제 공통사항들이 좀 있어요. 카테고리는 4가지로 분류가 되더라고요. 결국은 중장년층 분들이 심화학습 또는 문화창작 아니면 소일거리 탐색, 그리고 자신의 재능을 사회에 기부하고자 하는 재능 기부, 이런 욕구들로 결국은 이렇게 만들어져서 지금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18개 이상의 커뮤니티가 만들어졌고 또 활동을 하고 계시지요.
와. 담당자님은 여러 가지 커뮤니티를 다 속속들이 알고 계실 것 같은데 그중에서 담당자님이 은퇴 후에 내가 고를 수 있는 커뮤니티가 있다라고 하시면 어떤 커뮤니티에 들어가시겠어요?
저는 한 두 가지 정도가 관심이 가더라고요. 하나는 지금 해피지화자라고 굴포천에 있는 환경 봉사하는 동아리가 있어요. 그 커뮤니티는 좀 노후에도 체력만 이제 받쳐준다면 또 지역사회에 봉사하는 의미에서 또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는 그림책을 읽고 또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그림책으로 만드는 동아리가 있어요. 그것도 좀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개인적으로 그 두 가지가 관심이 갑니다.
그렇다면 이 교육을 마치신 분들의 만족도도 상당히 높을 것 같은데 수료자들의 반응은 또 어떤가요?
교육과정이 끝나면 이제 설문조사나 만족도 조사를 통해서 매번 또 여쭤보는 부분이 있어요. 프로그램에 대한 만족도 자체는 높은 편이고요. 이거 말고 이제 다른 프로그램하고 차별되는 점은 인생학교를 통해서 총동문회 형식의 어떤 이런 동료들이 생긴다라든지 또 관계망이 확장된다라든지 친구가 생겼다라든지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소속감을 느낀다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정성적인 만족도가 좀 큰 걸로 느꼈기 때문에 그래도 좋은 기획 의도대로 프로그램이 진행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좋은 기회가 있으면 우리가 잡는 게 또 중요하잖아요. 참여 방법을 또 알아봐야 할 텐데 제가 듣기로는 우리 부평 인생학교 6기를 모집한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오는 8월 24일부터 신청 접수를 받게 되고요. 6기 프로그램은 9월 24일에서 12월 3일까지 총 10회차로 운영이 됩니다. 매주 목요일 오후에 운영이 될 예정이니까요. 많은 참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생기면 어디로 문의하면 될까요?
검색창에 부평구 평생학습관 이렇게 검색하셔도 좋고요. 하단에 나가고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문의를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부평 인생학교에 관심 있으신 분들에게 마지막 하실 말씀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올해는 이제 아시다시피 사회적 관계의 단절이 좀 많이 이루어져 있고 또 경제적으로도 많이 힘든 상황을 우리 모두 다 함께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은퇴 후에 좀 삶을 재밌고 활기차게 어떻게 살아야 되나 또 고민이 되고, 약간 그런 새로운 학습에 대한, 새로운 관계에 대한 이런 갈증이 있으신 분들은 꼭 부평 5060 인생학교에 문을 두드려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황미소 주무관님과 함께 5060 인생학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은퇴를 하셨거나 은퇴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제2의 인생을 설계하는 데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교육 내용 잘 참고하셔서 잘 신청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부평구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생기시면요, 여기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무엇이든 물어부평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